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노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입니다. 날아라, 날다 하는 것은 양손으로 날개짓 해주면 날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날아라 새들아 하는 것은 오른손 엄지검지로 새 부리를 나타내줍니다. 부리를 나타내주고 나는 모습 하면은 새라는 수어입니다. 새. 그래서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하는 것은, 여기서 푸르다는 것은 색깔이 파랗다는 의미도 되지만 맑다, 깨끗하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오른손 손바닥을 얼굴 위쪽에서 쓸어내리면, 대각선으로 쓸어내리면 맑다, 깨끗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맑은, 깨끗한, 하늘을, 하늘은 파랗다라는 수어, 손바닥을 오른쪽 뺨에 대고 아래로 내려주면 파랗다라는 수어고, 밝다라는 수어, 밝은, 환한, 낮이란 수어입니다. 같이 써주면 하늘이 됩니다. 하늘을, 하늘에서지요. 그래서 오른손 손가락을 약간 둥글게 모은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주면 장소를 나타냅니다. 곳, 어디에, 장소, 곳 나타냅니다. 그래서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입니다. 달리다 하는 것은 양손 주먹을 쥐고 위아래로 움직여주면 달리다라는 수어입니다. 달려라 냇물아, 냇물은 오른손 엄지와 검지로 둥글게 한 상태에서 턱이 대주면, 엄지를 턱이 대주면 물이라는 수어입니다. 물, 물, 그 다음 흐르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냇물, 강물 다 됩니다. 달려라, 냇물아, 푸른, 아까 배웠죠. 맑은, 깨끗한이란 뜻입니다. 깨끗한, 맑은, 깨끗한. 벌판, 벌판은 양쪽 팔을 몸에서 붙여서 옆으로 어깨를 벌려주면 넓다라는 수어인데, 넓은 곳, 벌판, 들판 다 됩니다. 넓은 곳, 장소를 나타내는 거 배웠습니다. 벌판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입니다. 5월 하는 것은 왼손으로 엄지를 세워서 엄지를 옆으로 세워주면 숫자 5를 나타냅니다. 1, 2, 3, 4, 5 지숫자라고 합니다. 손가락으로 나타내는 지숫자. 따로 링크 걸어 둘 테니까 지숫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숫자 5 그리고 월은 달을 뜻하죠. 달은 오른손 엄지검지를 붙였다가 아래로 대각선으로 내려주면서 벌렸다가 붙여줍니다. 그러면 초승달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5월이라는 뜻이 됩니다. 5월은 푸르구나, 아까 배웠죠. 맑다, 깨끗하다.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 우리는 나를 포함한 여러 명입니다. 그래서 손바닥으로 나를 가르쳐주고, 이건 생략을 해도 됩니다. 어쨌든 나를 가르쳐주고 손바닥을 아래로 해서 둥글게 돌려주면 우리라는 수어입니다. 우리 혹은 우리입니다. 우리들은 자란다. 자란다는 양쪽 손을 어깨 쪽에서부터 위로 올려주면 자라다라는 수어입니다. 키가 쑥쑥쑥 커지는 거죠. 자라다, 자라다입니다. 그래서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입니다. 다음 가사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입니다. 오늘이란 수어는 양손 손바닥을 아래쪽으로 해서 가볍게 내려주면 오늘이란 수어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어린이날입니다. 아이, 아기라는 수어입니다. 양손을 손가락을 약간 둥글게 해서 턱 아래에서 동글동글 흔들어주면 아기 혹은 어린이, 아이라는 수어입니다. 어린이, 날, 날은 양손 엄지검지를 가위 모양으로 해주시고 검지를 위쪽 방향으로 올려주면 날입니다. 날, 일, 해 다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은 아까 배웠죠. 우리들 세상. 세상은 왼손은 손바닥을 약간 둥글리고 오른손은 엄지와 새끼손가락만 펴줍니다. 그래서 둥글게 둥글게 해주면 세상이란 수어가 됩니다. 세상입니다. 세상, 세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2절 가사입니다. 우리가 자라면 나라의 일꾼. 우리 배웠습니다. 우리가 자라면 배웠습니다. 자라면 나라.
나라는 아까 세상에서 엄지검지를 펴는 것 대신에 양손 다 손을 그냥 둥글리면 됩니다. 둥글게 지구 모양을 나타내주면 됩니다. 나라입니다. 나라의 일꾼, 일하는 사람이죠. 일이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위로 한 상태에서 배 쪽으로 가볍게 모아주면 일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일꾼, 일하는 사람. 사람은 양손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펴서 흔들면서 벌려주면 사람입니다. 사람. 그래서 일하는 사람 일꾼입니다. 나라의 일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하면 나라의 일꾼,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입니다. 손 잡고, 손은 말 그대로 손을 가르쳐 주면 되고요. 손을 잡았다 이렇게 잡아서 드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손잡고 나가자. 나가다는 것은 왼손 손등을 세우고 그 밖으로 오른손 검지를 앞으로 내밀어주면 밖으로 나간다는 수어가 됩니다. 나가다, 나가다입니다. 그래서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 서로 하는 것은 양손 검지 손가락만 펴서 앞뒤로 두고 부딪히고 그 다음에 앞뒤를 서로 바꾸어서 부딪혀주면 됩니다. 서로라는 수어입니다. 서로 정답게, 정답게는 양손을 마주잡고 둥글게 돌려주면 됩니다. 정답다, 다정하다 이런 수어가 됩니다. 친하다 다 됩니다. 정답게입니다. 그래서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뒤에 나오는 후렴 가사는 앞에 나온 내용과 반복되기 때문에 앞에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린이날 노래 가사와 수어 표현이 어렵지 않고 노래도 빠르기가 아주 적당하기 때문에 수어로 노래하기에 참 좋은 노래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